얄루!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불온한 일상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벌써 서른여섯 번째 스테이지까지 왔고요. 어, 뭐야? 시작부터 커플이야? 아, 나 진짜 내가 커플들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알면서 이게 공원에서 이렇게 손잡고 다니고 그러면 안 되지. 여기 공공장소인데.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이상한 점을 찾아야 되잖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커플인 거에 너무 한눈이 팔려버렸네요. 으흠, 이상한 점이라고 하면은 뭐지? 여러분, 뭐인 것 같습니까? 아! 잠깐만. 이거 뭔가 살짝 닮지 않았나요? 이거 나만 생각하는 거야? 완전히 동일 인물은 아닌 것 같은데 또 뭔가 닮은 것 같거든요? 뭔가 여기 뒤에 현상수배처럼 되어 있는 거 요거일까? 헉, 뭐야! 맞았어! 해설. 흉악범으로 지명수배 중인 저 사진은 어떻게 봐도 착한 사람임에는 틀림없었다. 어느 쪽이 진짜 그 사람일까? <gasps> 아, 그러니까 지금 현상수배 포스터에 내 남자친구의 얼굴이 있는 거를 발견한 거야? 헐. 와, 근데 현실에서 이런 일 있으면 진짜 어떡하냐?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어... 자, 이번에는 뭔가 어, 방금 집에 들어온 것 같고요. 아, 나 다녀왔어 하면서 이렇게 신발을 벗고 있죠. 뭐야? 근데 뭐가 이, 이상한 거야? 이거 문이 살짝 뭔가 <laughs> 문, 문이 모양 뭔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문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거지? 이거 문이 열려 있는 거야? 닫혀 있는 거야? 어허. <laughs> 아, 잠깐만요. 이상한 점이라고 하면은 문고리가 뭔가 이상하게 달렸다. 이거 말고는 없는데? 아니면은 여기 전기 콘센트, 아, 전기 콘센트가 아니고 이 형광등 키는 스위치가 너무 조그만하다? <laughs> 어, 잠깐만. 설마 여기 밑에 있는 신발인 걸까요? 아니 근데 이거 신발이 너무 대놓고 있잖아. 이걸 못 보면 조금 이상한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신발 한번 대볼까? 이거야? 헉! 뭐야? 아? 해석. 낯선 남성용 운동화가 현관에 벗어 버려져 있, 있었는데 지금 이 방 안에는 무서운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 어, 아니 근데 이거는 조금 웃긴 것 같은데 상황이. 아니 그러니까 무서운데 제가 웃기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은 이제 도둑인데 <laughs> 들어오기 전에 아, 아무리 그래도 남의 집에 신발을 신고 들어가면은 안 되겠지 하면서 저기 현관문에서 이렇게 신발을 벗어가지고 저렇게 냅두고 왔다는 거잖아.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러면은 바로 알 수밖에 없잖아요. 현관문에서 어 뭐야 이거 신발 누구 거야 하면서 바로 나가버리잖아. <laughs> 이거, 이거 살짝 이렇게 무서운 표정 짓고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바보입니다. 바보 도둑. <laughs> 지금 여기, 여기 있는 여기 집주인분도 지금 어 뭐야 여기 신발이 이상한 게 있는데? 하면서 바로 뒤돌아서 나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죠. 어쨌든 이 도둑은 실패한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야? 뭔가 책 같은 걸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아, 이 책 정말 좋다구만 하면서 여기 조금 할머니 같아 보이시는 분이 이렇게 웃으면서 대화를 하고 있네요. 뭐 집안 풍경은 나쁘지 않지가 않아 버렸네? 아, 여러분 발견하셨나요? 아, 나 발견해버렸어. 굉장히 찝찝하고 무서운 무언가를. 아니, 여기 방 안에 이거 뭐예요? 헉! 해석! 집 안에는 교수형에 처할 수 있는 밧줄과 발판이 있는데 막상 결심하려고 할 때 이웃이 회랑판을 돌리러 왔고 방해받은 집주인은 아직 살아있지만 그 얼굴은 이미 죽은 사람 같다. 헉! 아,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을 되게 잘 맞춘 거지. 그러니까 이때 안 왔으면 돌아가신 거였잖아요. 근데 다행히도 이렇게 목에 상처만 남고 와가지고 이렇게 회랑판을 받게 되신 거니까 이거 나름 해, 해피 엔딩이라고 쳐야 되나? 아, 이거 헷, 헷갈리네 이거. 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저의 의견이긴 하지만 이렇게 안 좋은 선택을 하려고 목을 맸는데 이웃이 이렇게 띵동 했을 때 나왔다는 건 본인도 조금 살고 싶은 마음이 마지막에 조금 들었던 게 아닐까. 부디 <laughs> 부디 다시 마음을 먹으셔서 그냥 행복하게 사시길 바랄게요. 제발. 아, 뭐야. 이번 구도는 뭔가 살짝 순정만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구도인걸? 아, 그 알죠? 그 순정만화 같은 거 보면 자주 나오는 그런 상황이 있잖아. 뭐 선생님이 이제 팀 과제 같은 걸 내줬어. 근데 이제 선생님이 어, 아, 이거 주말 안에 다 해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어, 제출해라 이래가지고 애들이 막 웅성웅성 하다가 그러면은 시카타나이네? <laughs> 할 수 없네? 하면서 <laughs> 자기 집으로 초대해가지고 막 이렇게 공부하다가 다른 친구들이 잠깐 뭐 화장실 가거나 아니면은 뭐, 아, 나 과자 가지러 갔다 올게 했을 때 단둘이 이제 방 안에 남아가지고 헤 부끄부끄 하면서 이제 좀 얘기를 하는 그런 상황일까요? <laughs> 아니, 갑자기 불온한 일상하다가 <laughs> 순정만화 이야기에 푹 빠져버린 쵸쵸우. 아, 저도 저를 정말 못 말리겠네요. 아, 근데 여기 이상한 점이라고 하면 저 돼지 저금통이 너무 신경 쓰이는데? 그리고 저거 선인장은 또 뭐야? 아따맘마 같이 생겼는데? <laughs> 아, 어! 지금 아따맘마 선인장 보고 웃고 있을 때가 아니었어. 여기 나 이거 처음에 뭔지 알았냐면 학종인 줄 알았거든? 근데 학종이가 아니고 이거 뭔가 알약 같아. 헉, 뭐야? 이 표정 왜 이래 또?
해석. 술에 들어있던 약이 어떤 약이었는지, 그녀가 왜 이런 짓을 했는지 알 수 없는 채로 깨어나지 않았다. <gasps> 주, 죽은 거, 죽, 죽은 거야? 아니, <laughs> 아니, 나, 나는 이거 되게 그런 조금 순정 만화에 나오는 조금 썸 타는 그런 두근두근한 상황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다른 의미로 두근두근한 상황이었잖아. 죽을까 말까 너무 무서워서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는 그런 상황이었잖아. 아니, 아니 이거 어, 아니 왜 죽인 거야 근데? 이거 그냥 눈이 조금 안광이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사이코패스 살인마인가? 헐. <laughs> 아니 이거 나 이 게임 하다 보면은 누가 주는 음식 같은 거를 못 먹게 될 것 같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자, 이번에는 뭔가 학교에서 실습 같은 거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어, 뭐야, 뭐야. 여기 여자애 혼자서 지금 표정이 되게 안 좋은데? 음, 뭔가를 발견한 건가? 근데 손에 쥐고 있는 건 그냥 평범한 토마토거든? 설마, 이거, 아, 난 토마토가 정말 싫은데. 하필이면 가정 선생님께서 나에게 이 토마토를 주셨다. 이 토마토 어떻게 하면 처리할 수 있을까 하면서 고민하는 그런 표정은 아니겠죠. 아, 나 이거 뭐, 뭐야 이거 도대체 상황이. 아니, 칠판에 뭔가 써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아, 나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내 생각에 또 꼼수 가야 돼. <laughs> 아, 이거 살짝 말 느리게 하면서 한번 제가 찾아내려고 하는데 못 찾겠네요. 이거 꼼수 가보겠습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 뭐야? 어? 응? 아니, 뭐야? 해석. 놓쳐줘. 난 양파를 싫어해. 내 것은 넣지 않을 테니까 가슴에 숨기지 말고 가슴에 넣어. 소녀는 마지못해 양파를 가슴에서 바구니에 다시 넣었다. 아! <laughs> 아니, 이거 나 번역이 조금 이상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뭔 말이야 했는데, 이거 제가 그냥 대충 어, 뭔가 어조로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은 이 남자애가 양파를 안 먹어. 그래가지고 여기 앞치마 안에다가 이게 숨겨놨는데 여자애는 뭐지? 분명 선생님이 주신 재료에는 양파가 있었는데 우리 테이블엔 양파가 없어. 양파가 없는데 도대체 음식을 어떻게 만들지? 하면서 토마토를 보고 있었던 거야. 이 토마토로 뭔가 할 수 있을까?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 옆에 있는 같은 조원인 남자애가 <laughs> 양파를 <laughs> 가슴 여기 앞치마 가슴팍에다가 이렇게 숨기고 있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지금 딱 들켜가지고 여자애가 지금 완전 완전 빡쳤죠 지금? 완전 화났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토마토 한 손으로 뿌, 뿌 까버렸어요. 팍 하면서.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설마 이 게임 노선을 개그로 또 바꾸는 거야? 제작자님! 제가 제작자님 믿고 있었다고요. 와, 어, 지금까지 나온 스테이지 중에서 제일 어이가 없고 <laughs> 웃긴 스테이지였네요. 아, 그래. 이제 슬슬 공포 원툴로 가기에는 너무 많은 스테이지가 나왔어. 앞으로는 조금 이렇게 웃긴 스테이지들도 껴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 마음이 너무 편해집니다. 아니, 지금까지 솔직히 이 게임 하면서 마음이 편했던 적이 없어. <laughs> 이거 스테이지들이 너무 어둡고 막 살인, 아동학대, 독살, 뭐 스토킹, 뭐 도둑, 강도 뭐 이런 거가 많이 나. 아, 맞다. 귀신도 나왔지. 여튼 <laughs> 그런 무서운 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 아, 이걸 하고 나면은 방에 불을 다 켜놓고 맨날 노래 크게 켜놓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앞으로 과연 제작자님이 또 어떤 어이없는 스테이지를 만들어내실지 기대가 아주 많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